이름 오지석, 나이 이십팔 세. 저는 대한민국의 신체 건강한 남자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서울 강서교회에 다녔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거는 한 다섯 살 그쯤인데, 전 항상 주일이면 엄마 아빠에게 질질 끌려서 이 교회에 오곤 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도 항상 주일이면 교회에 있었습니다. 저에게 교회란 그냥 재미없고 지루하고 안 가면 혼나고 그냥 제 주말 친구들이나 만나는 곳이었죠. 저거는 제 중학교 때 모습이에요.
지석! 철수, 얘 왔어?
왔어?
타, 타, 타,
타.
저 녀석은 제 베스트 주말 친구 철수예요. 성은 황, 이름은 철수, 황, 철수.
오늘 피씨방 콜?
콜.
아!
저 철수 형도 주일이면 엄마 아빠에게 질질 끌려서 이 교회에 오곤 했습니다. 철수네 엄마 아빠도 저희 엄마 아빠랑 친구 사이세요. 벌써 이 서울 강서교회에서 몇십 년째 친구로 지내고 계시죠.
황철수, 너 교회 학교 간다고 그러고 피씨방 가면 죽는다.
알았다니까. 야, 우리 엄마 고운 많은 사람 맞냐? 맨날 나를 죽인댄다. 아이고 아파라.
야, 우리 엄마는 맨날 이렇게 살면 하나님한테 징계받는데.
너 참배는 했니?
너 교감선생님한테 전화 왔더라.
성경 좀 읽어라, 성경 좀.
그렇게 하다가 징계받아!
이거 참 무서워서 살겠나? 야, 피씨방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저희는 저렇게 교회 학교에 들어가는 척하다가 몰래 빠져나와서 피씨방에 가버렸고, 다시 말씀이 끝날 때쯤 다시 교회 학교로 와서 말씀을 듣는 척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아주 길게 해주신 덕분에 한 두 시간씩 여유롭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죠. 그랬던 철수 녀석이 변한 거는 저희가 매번 가는 하계성회 때였습니다.
아우, 허리 아파. 잘 들었다. 이번 목사님 말씀은 재밌구만.
지석아, 나 너무 무서워.
뭐? 왜?
예수님이 바로 오늘이라도 오실 것 같아. 그럼 난 어쩌지?
야, 우리 구원받았잖아.
난 죄가 너무 많은데.
예수님이 온 세상 죄를 지고 가셨는데 뭐가 걱정이야?
아니 아니, 그동안 들었던 말씀과는 뭔가 다르단 말이야. 나 상담하러 가야겠어.
야, 황철수! 야!
분반 선생님들의 성화에 억지로라도 상담을 제 발로 걸어가더니 전 도저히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하긴 저희 매년 학예성에서 침례를 받았거든요. 몇 번을 받았는지 기억조차 안 납니다. 그런데 그날 철수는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야야야, 나 이번에 진짜 구원 받았어. 야, 우리 이번에 상담받고 어땠냐?
어? 난 옛날에 봤지. 작년이었나?
자, 작년? 너 솔직하게 말해봐. 너는 죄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보거나 회개해본 적 있는 거야?
아, 진짜 뭐라는 거야 얘가.
나는 이번 말씀 듣고 예수님의 엄청난 그 사랑을 처음으로 깨달았다 이 말이야.
아, 우리 엄마 같은 말 하고 있네. 시끄럽고 매점이나 가자.
매, 매점? 그래, 이번엔 내가 쏜다.
그날 철수의 기분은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전 답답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저렇게 좋길래 저렇게 행복해 보일까? 그 이후로 철수는 달라졌습니다.
야, 황! 피씨방 가자.
아니야, 공과 말씀 들어야지.
어우, 저거 패버릴까?
나 오늘 참배도 해왔단 말이야.
자, 저걸 진짜 확 패버릴까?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철수랑 저랑은 저렇게 생각이 달라졌고, 저는 교회 아웃사이더 친구들을 찾아서 자연스럽게 또 철수와 멀어지고, 철수는 교회 학교 범생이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와, 진짜 친구, 친구들과 밤새 놀고 먹고 즐거, 놀고 먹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 여자친구도 만나고 처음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러다가 잠깐 성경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 일어나면 잠깐 못 찾았다가 그때뿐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지석 형제.
철수가 저 찾아왔습니다.
잘 지냈지?
아, 그럼. 야, 요새 잘 나간다며? 엄마한테 들었다.
에이, 그냥 뭐 회사원인데 잘 나가긴 뭘.
야, 그래도 오성그룹이면 대한민국 최고회사인데 축하해.
에이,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하, 우리 엄마가 너랑 나랑 맨날 비교한다. 넌 교회도 잘 가, 공부도 잘해, 대학도 잘 가, 이번에 취업까지 잘했어.
에이, 아니야.
아니, 엄마 친구 아들 엄친아니까 엄친아. 아,
아니, 그러는 너야말로. 음, 너야말로.
나야말로 뭐.
건강하잖아.
아, 짜증 할 말 없으니까. 근데 웬일이야?
아니, 며칠 전에 우리 집에서 구역 모임 하는데 너희 부모님께서 찾아오셨었거든. 그때 너 얘기를 잠깐 하시길래 생각나서 전화했지.
아, 또 뭐라 그러대? 또 나 정신 못 차리고 산다고. 동네방네 소문 다 내고 다니지.
아이, 그게 아니라 지석 형제, 혹시 말씀 한번 다시 들어보지 않을래?
야, 넌 맨날 똑같은 말씀 뭐하러 자꾸 들으라고 하냐? 일 일차 에덴 동산, 이 일차 노아의 방주, 삼 일차 이스라엘, 사 일차 마지막 때, 오 일차 죄, 육 일차 복음. 맨날 똑같아. 아,
그게 다 안다고 중요한 거 아닌 거 형제도 잘 알잖아. 진정으로 마음을 열고 들어보잔 말이야. 지석 형제, 형제는 한 번이라도 죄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회개한 적 있어?
야, 뭐 나만 죄짓냐? 여기 세상 사람들 다 죄 있잖아. 그냥 아담 때부터 죄인이라고 하니까 하, 내가 죄인인가 보다 하는 거고, 예수님께서 이러시다 하니까 하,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야, 그리고 내가 죄 지어봤자 얼마나 죄 지어 살았다고 그래. 내가 뭐 살인했어 아니면 간음했어.
아니, 지석 형제!
아, 진짜! 그놈의 형제 형제 소리 하지 마. 너랑 나랑 유치원 때부터 친구라고. 넌 낯간지럽지도 않냐? 너 그딴 소리 할 거면 나 다시 찾아오지 마. 에이, 짜증나네. 아무 왔어. 하, 우리 엄마 또 기도하고 앉았네.
이놈 자식 어딜 갔다가 이제 들어와니?
아, 나 스트레스 받아서 피씨방 좀 갔다 왔어.
왜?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그 낮에 그 황철수 그놈이 찾아왔는데, 아니 엄마, 구역 모임에서 내 얘기로 다녀?
아니 그거야 기도 부탁하느라.
아, 진짜 그만 좀 해. 엄마가 그러면 그럴수록 내가 더 숨 막힌다고. 내 인생은 내 거 아니야?
밤늦게 들어왔으면 조용히 잘 것이지.
우리 오집사님 죄송합니다. 우리 오집사님 남들 신경 쓰시고 남들 이목 신경 쓰시는 분인데 하, 제가 집사님 아들이나 돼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사네요. 저기 아버지 친구 아들내미 그 황철수인가? 걔는 교회도 잘 가고 공부도 잘하고 대학도 잘 가고 이번 취업까지 잘했다던데. 하...
지석아, 우리는 너가 세상적으로 어떤 지위를 갖고 사, 살, 지위를 갖고 사는지 아무 상관없단다. 우리는 그것보다는 너가 교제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것뿐이야.
아 나도! 엄마 아빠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거 어떡하라고. 아 어떡하라고 그래요! 나 안 된다고요. 그냥 저 포기하고 살라고요. 아...
여보, 우리 지석이 어떡하면 좋아요?
여보, 우리 기도합시다. 아무리 우리 자식이어도 그 마음까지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뿐이고 나머지는 주님께서 하실 거예요. 우리 기도합시다.
엄마와 아빠의 기도 소리, 전 항상 일부러 외면했지만 이 마음속에 계속 깊이 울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일이 있었습니다. 어? 뭐지 이 불길한 소리는? 엄마! 아빠! 어, 아무도 안 계시네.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창으로 연결.
아, 아무도 안 받네.
이곳은 흡사 지옥입니다. 갑자기 사라진 운전자를 보면 주위로는 매서운 가득 찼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해서 불타는 트럭에 불을 끄고 안을 봤을 때 운전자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다행히 불에 타지 않은 블랙박스를 복원해 본 결과 한순간에 운전자가 사라지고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하루하루에게 유에프오 접어 깨질 것 같은 두통 내일은 또 잊었어.
내일은 또 잊었어.
우리 가족 개팔자 삼팔자
개팔자 삼팔자 미쳐가는 세상에 왜 넌 살아 있는가 천국 위에 네 세상을 바쳐라.
아니지. 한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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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상호!
불신지옥.
이곳은 혼돈 그 자체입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지고 나자 각계각층 사람들이 국회의사당 앞으로 쏟아져 나왔는데요. 한 분 한 분 인터뷰를 해보죠. 거성교회 나인 목사님, 잠시 인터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주여 영광입니다.
몇 시간 전 사람들이 사라지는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이걸 일부 사람들은 휴거가 아닌가 말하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성경에 나오는 휴거가 확실합니다. 아멘.
그럼 목사님과 신도들은 왜 안 올라가신 거죠?
어허, 성경은 함부로 푸는 게 아니에요. 다 그 짝이 있는 겁니다. 우린 이 차로 갑니다.
다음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티! 아니티! 안녕하십니까. 잠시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에, 뭐야 당신? 사람이야? 외계인이야 이거? 응.
네? 대체 무슨 소리신지.
여러분, 외계인은 외계인의 모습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린 존재를 부인해야 합니다. 현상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현상 안에 있는 이 본질을 바라봐야지요.
와! 네? 대체 무슨 소리신지.
아니, 모르는 척하는 겁니다.
무슨 소리세요? 전 제이비씨 방송국 아나운서 김유리입니다.
아, 사람이시군요. 아, 무슨 일로 찾아오셨?
몇 시간 전 사람들이 홀연히 사라진 사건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아, 그럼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우주생명공학 이 외계인 연구협회 이 아니티 박사입니다.
와! 아, 아니티 박사님, 그럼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어, 이번 사건은 아주 특별한 사건이에요. 이 뭔가 이 미세한 조정을 거친 것 같은 예, 그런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이 태초에 있어서 어? 무슨 계획에 있어서 그 디자인된 것이 아니겠는가. 그럼 누가 누가 이런 질문이 나와야 돼요. 예? 과연 외계인은 존재할 수밖에 없었는가?
외계인들이요?
그렇습니다. 몇 번의 유에프오 포착 결과 저기 외계인들이 우리 지구를 노리고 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예, 저, 다들 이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손가락이죠.
이거 봐, 이거 봐. 현상만 바라본다니까? 이 본질을 바라봐야지. 예?
본질이요? 그럼 본질은 대체 뭐죠?
이건 우주선이야. 여길 타고 이 지구를 떠나야 돼. 이제 외계인들이 공격해 올 거야. 어때? 같이 탈래? 예, 이 지구는 이제 외계인들이 다 불태울 거야.
마치겠습니다. 반사모! 반사모! 여기 반려견들이, 반려견들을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써져 있는데 왜 여기 모여 계신 거죠?
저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네? 대체 뭘 참으실 수 없다는 건지.
사라진 사람들 중 일부 사람들은 저희 목숨보다 소중한 반려견들을 놓고 갔습니다. 나쁜 사람들!
나쁜 사람들!
그래서 저희 반사모가 우리 불쌍한 아이들을 거두기로 했습니다. 반려견을
사랑하자! 아,
에이.
아, 개판이군요. 여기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계속 있다간 돌아버릴 것 같아요.
다 거짓말이야. 주님이 다시 오신 거야. 그리고 나에겐 이제 구원의 기회가 없어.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내가, 내가 남겨지다니.
지석 형제, 정말 한 번이라도 자기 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회개한 적 있어?
그래, 맞아. 철수 말대로 나는 나는 단 한 번이라도 내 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 그냥 막연하게 아담 때부터 죄인이라고 하니까 내가 죄인이겠구나 했고, 예수님께서 이러시다 하니까 그냥 그게 다인 줄 알았어. 그래도 나만 안 그럴 줄이야. 제발 이게 꿈이길, 제발.
육육육 표를 받아라! 표를 받지 않는 자는 매매를 못하게 되고 모두 다 총살이다. 세계 대통령의 명령이다!
저 바코드를 받으면 지옥행 티켓이라고 들었는데 안 돼. 난 절대 받을 수 없어. 이럴 줄 알았다면 전도 집회 때 좀 더 생각하며 잘 듣는 건데 후회한다고 해도 이미 닫혀버린 구원의 문을 열 수가 없구나. 예수님, 주님은 진정으로 저를 위해 돌아가셨는데 전 진정으로 믿지를 못했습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거기 당신 표 받았나?
아니야, 싫어! 안 받아!
잡아와. 표를 받지 않으면 성부의 짓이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어서 표를 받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그럼 잡아라!
아, 아. 지금은 민방위 훈련이 오니 차량을 멈추고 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속히 건물 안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어. 살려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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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꿈이었어?
근처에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빠! 아빠!
무슨 일이야? 괜찮아?
엄마, 아빠, 나 말씀 드릴래. 나 말씀 드린다고! 아니 그, 그 전도 집회 그 빠른 거 있잖아. 아니 그 디비디, 디비디! 디비디라도 빨리 가져오면 안 돼?
아유, 감사합니다. 빨리 준비합시다.
이렇게 해서 저는 다시 말씀을 듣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이 예전의 말씀과는 정말 다르게 느껴졌고 주님의 사랑을 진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제 말씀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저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전 정말 두려웠습니다. 이 두려운 마음으로 복음 말씀을 듣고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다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엄마와 아빠의 믿음의 기도가 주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로써 제가 그런 꿈을 꾸게 했고 저는 구원을 받게 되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오랜만에 깨성원피나 돌아볼까? 천년의 기도 부탁 명단이라 혹시나 해서 제 이름을 쳐봤습니다.
한지석, 친구 형제. 어렸을 때 구원받았다 했으나 지금은 교제 떨어져 있습니다. 꼭 다시 말씀 듣고 구원 확증하고 교제에 붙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철수는 저를 위해서 제가 방황하는 팔 년의 기간 동안 계속해서 꾸준히 기도 부탁을 올려주었습니다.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주님, 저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저에게 신실한 부모님과 친구를 두어 계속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뭐라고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내 고집대로 살았을 때에 그때 난 그저 공허함만 사랑 날 북돋워줬던 그 시절.